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미 연방준비제도가 시장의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0.75%포인트 인상하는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했습니다. 연준은 2일 열린 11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기존 3.0에서 3.25%였던 기준금리 목표 범위를 3.75에서 4.0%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2008년 1월 이후 14년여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이며 6월 이후 네 번째 연속 이어진 연준의 자이언트 스텝입니다. 아울러 연준은 다음 회의부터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는 대신 최종 금리 수준을 높이는 방향으로 통화정책 운영 방식을 조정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기준금리가 경제를 제약하는 수준에 가까워질수록 인상 속도보다 얼마나 높이, 얼마나 오래 긴축할지가 더 중요하다면서 강한 노동시장과 물가지표는 궁극적으로 우리가 9월 회의 당시 전망보다 더 높은 수준으로 나갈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한다고 밝혔습니다. 연준은 지난 9월 회의에서 내년 말 기준금리 전망치 범위 중위값을 4.5에서 4.75%로 전망한 만큼 미국 기준금리가 5%를 넘어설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연준의 자이언트 스텝으로 한미 금리차가 1%포인트까지 벌어져 한국은 외국인 자금 이탈과 환율 상승에 따른 물가 자극 등 후폭풍이 거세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올해로 창립 60주년을 남긴 시카고 한인회가 시카고 시대를 접고 글렌뷰에 자체 회관을 마련, 본격적인 suburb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향후 회관 관리를 맡을 재단 설립을 놓고 전직 시카고 한인 회장단이 모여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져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역대 한인 회장단과 한국 정부로부터 받은 기금을 넘겨받고 여기에 시카고 한인 유지 및 동포들로부터 십시일반 건물 마련 기금을 보태 지난달 말 겨우 87만 5천 달러의 건물 클로징을 한 바 있습니다. 이를 지켜본 한인들은 한인회관으로 마련한 건물의 내부가 많은 이들이 모이기에는 너무 협소하고 주차 공간도 불충분한 것 아니냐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인회가 비영리 단체로 등록함으로써 이제 구입한 상업용 건물에 대한 재산세도 궁극적으로 감면받아야 하는 숙제도 남았습니다. 최근 전직 한인회 회장단이 한인타운 식당에서 모임을 갖고 향후 시카고 한인회의 발전을 모색하기 위해 재단 설립 및 기타 동포들의 뜻에 부합하는 한인회 운영에 관한 여러 방안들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인회 행정 업무와는 별도로 자체적으로 마련한 건물 관리를 할 수 있는 일명 시카고 한인회 건물관리재단을 만든다는 것이 주요 안건으로 알려졌습니다.
한인 회장의 임기는 2년이므로 장기적인 안목에서 건물 관리는 독립적인 entity가 맡아야 한다는 것이 골자입니다. 우선 건물을 개조해 한인회 사무실 공간을 확보하고 2층은 한인회 역사 자료 보관실로 활용한다는 구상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현재 건물에 세 들어있는 tenant들도 조만간 정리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 변호사를 고용해 시카고 한인회의 비영리 단체 등록을 마무리하고 건물에 대한 재산세 면제를 받으려면 1, 2년의 시간은 좋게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하루빨리 정부 그랜트를 확보해 재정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기틀도 만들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렌트를 포기하고 tenant가 없는 상태에서야 구입한 회관 건물의 보수 및 개축도 가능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내년 6월에는 제35대 시카고 한인회 최은주 회장 임기가 끝나는 관계로 새로운 회장단이 구성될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글렌뷰 소재 건물 구입을 위해 구성됐던 건물추진위원회의 전직 원로 회장단 5명이 주축이 돼 재단을 만들어 향후 새로운 회장단이 들어와도 회관 관리는 연속성에 근거해 지속돼야 한다는 취지입니다. 새로 그야말로 어렵게 마련한 suburb 한인회관의 운영이 어떤 방향으로 갈지 한인 동포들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2023년도 오바마케어 건강보험 신규 가입 및 갱신이 11월 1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일리노이 주민들은 가입 기간 11월 1일부터 내년 1월 15일까지 주정부 자체 건강보험 거래소 웹사이트 healthcare.gov 혹은 마켓플레이스 콜센터에서 건강보험에 가입 및 갱신할 수 있습니다. 내년 1월부터 보험 혜택을 받으려면 12월 15일까지 등록해야 합니다. 만약 그 기한이 지나면 내년 1월 15일까지 등록이 가능한데 그럴 경우 보험 coverage는 내년 2월부터 시작됩니다. 일반 보험사에서 제공하는 오바마케어 건강보험 상품을 선택하면 됩니다. 각 주정부는 오바마케어 개인보험의 경우 보험료를 인상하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시행에 따라 코로나19 사태 동안 제공됐던 연방정부 보조금 지급이 2025년까지 계속돼 보험가입자의 실제 보험료 부담은 사실상 전년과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월마트나 타겟 등이 추수감사절에 휴업합니다. 이런 추세는 전국적으로 대형 쇼핑몰을 운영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CNN 비즈니스에 따르면 이런 추세는 2020년 팬데믹 시기에 추수감사절 당일 문을 닫은 이래 올해로 3년째라고 전했습니다. 월마트나 타겟이 앞으로 영원히 추수감사절 당일 문을 닫을 계획을 밝힌 가운데 베스트바이, 콜스 등 소매 체인 업체들도 동참하는 추세입니다.
추수감사절은 블랙 프라이데이와 함께 한 해 매출의 주요 부분을 차지하던 터라 대형 소매업체들은 휴업에 따른 매출 감소를 우려했습니다. 그러나 온라인 판매라는 대안이 등장해 상시 판매가 가능해져 추수감사절 당일 영업 효과가 그리 크지는 않을 것이란 전망도 나왔습니다. 고객이 특정일에 한꺼번에 밀리면서 인력 충원이나 관리비 상승이라는 추가 비용 부담을 온라인 상시 판매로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직원이나 노조 등과의 마찰도 피할 수 있습니다. 휴업으로 직원들이 가족과 함께 지낼 수 있게 배려함으로써 불만 요소를 제거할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이미 코스코, 홈디포, 놀스트롬, 트레이더조와 같은 대형 소매 체인들은 추수감사절 당일 휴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윈티비 채널 24.5와 MCTV 채널 24.6 방송은 안테나를 이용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한인 최초의 연방 이민법원 판사가 탄생했습니다. 메릭 갈랜드 연방 법무부 장관은 지난달 26일 김광수 변호사를 포함해 32명을 뉴욕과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등 전국 16개 연방 이민법원의 신임 판사로 임명했습니다. 김 판사는 뉴욕 맨하튼 연방 이민법원에 배치됐습니다. 서울에서 태어난 김 판사는 1983년 경성고등학교 재학 중 도미, 에모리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이후 웨스트버지니아 행정대학원과 브루클린 로스쿨을 졸업했습니다. 퀸스 플러싱에서 이민 전문 김광수 변호사 법률사무소를 이끌며 11년 연속 뉴욕 메트로 슈퍼 변호사에 선정됐고 마틴데일 허블사가 선정하는 2021년 최고 등급 이민 변호사로 뽑히는 등 이민 전문 변호사로 인정을 받아왔습니다. 세계적인 관광 명소인 나이아가라 폭포는 시카고 한인들에게도 인기 있는 관광 코스입니다. 지금까지 이 폭포 하단에 위치한 터널은 관광객에게 접근 금지였습니다. 길이만 해도 670m에 달하는 이 터널은 약 100년 전에 지어진 것으로 캐나다 쪽으로 난 통로가 오픈되면서 관광객들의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 7월부터 나이아가라 공원 파워 스테이션에서 주관하는 관광 코스의 하나로 북미의 환상적인 경관을 엿볼 수 있는 곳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 주변 지역은 한때 수력 발전을 공급하는 요충지로 관련 분야 비즈니스맨들이 수익 창출을 위해 모여들던 곳이기도 하다고 스테이션 관광 가이드인 엘레나 조릭은 말했습니다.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847-290-8282번입니다.